맛있어.
완전 쫀득쫀득해. 보름나물의 재발견이다.
보름에 남은 건나물을 활용해서 코다리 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거기에다가 식용유를 싹 두르고요. 불을 켜주세요. 코다리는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쭉 빼주세요. 노릇노릇하게 한번 구울 거예요. 이렇게 굽는 이유는 고기가 부서지지 말고 탄탄하라고. 이렇게 다 된 거는 꺼내놓으세요. 먹다 남은 이거는 고구마 줄기 무침인데요. 이렇게 이 양념이 이거 다 돼 있잖아요. 그리고 한번 다 볶은 거고, 그러니까 한 소끔만 끓이면 딱 먹을 수 있을 정도. 그거는 코다리를 넣어요. 대파 좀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생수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진간장 기호에 맞춰서 설탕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생강청이 들어가면 깊은 맛이 나요.
웍에다가 바로 하니까 진짜 쉽네.
그렇죠. 그래갖고 이제 이거 졸이기만 하면 돼요. 강불로 졸여보겠습니다. 뚜껑은 열어놓고 졸여주셔야 돼요. 뚜껑 덮으면 안 돼요.
왜요?
그럼 고기가 깨져요. 이제 다 졸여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코다리는 코다리들 양념이 잘 뱄죠? 나물도 양념이 잘 배었어요. 보름나물을 활용한 코다리 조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정말 쉽죠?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맛있어.
음, 완전 쫀득쫀득해.
어떠냐?
보름나물의 재발견이다.
이걸 왜 먼저 구워서 하는지 이유를 알겠지?
음.